아, 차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예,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오늘 차주 인터뷰에 이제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들 오늘 이번 달부터 제가 차주 인터뷰를 적극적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 스타트를 이 미니 분당 전시장에서 근무하시는 이민호 주임님께서 이제 해주셨습니다.
네. 네.
예, 늘상 하는 질문 있잖아요.
네네네.
미니 영업사원이 K5 타고 다녀도 되나?
아,
네. 아, 제가 들고 있을게요.
네. 사실 시승차로도 충분히 출퇴근도 가능하고, 그리고 시승차 이용해서 많이 미니 여러 가지 차량을 타다 보니까 굳이 내가 미니를 뽑지 않더라도 다른 브랜드의 차량을 탄다던가 그런 거에 대한 제약은 없어요.
네. 네.
근데 저도 기회가 된다고 하면 이제 미니 차량 꼭 제 자차로 해서 타고 싶은 욕심도 있기는 한데, 저 같은 경우는 흔히 말하는 연비충이죠.
네. 네. 아, 네.
네, 좀 연비에 환장한 사람입니다.
네.
K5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국내 시장에서 양카라는 이미지가 없지 않아 있는 차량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차를 뽑은 이유는 연비가 미쳤습니다.
네. 아, 네.
네. 주유를 딱 하고 나서 연비 게이지가 한번 초기화가 되고 천천히 달리면서 올라오는 그 연비, 그 뽕맛이 기가 막혀요.
네. 어. <laughs>
<laughs> 네. 사실 그거는 진짜 하이브리드 차를 타는 차주분이시던 아니면은 연비가 좋은 차량을 타는 차주분들은 다 공감하는 부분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저도 그거에 대해서 되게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저는 이 K5 하이브리드 나온 지 좀 됐잖아요.
그쵸.
예, 근데 다시 이렇게 또 차주 인터뷰 한다고 하면서 딱 보니, 디자인이 그래도 헉 하는 느낌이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맞아요.
그만큼 잘 뽑은 것 같은데, 그럼 이 차를 언제, 얼마 주고 어떤 식으로 구매했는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저는 코로나 한창이던 20년도 8월쯤 뽑게 됐고요.
네.
기존에 타고 있던 차가 코란도였어요. 근데 그 차 애정도 많이 안 가던 상태였는데 무지 더운데 에어컨이 또 안 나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거 어떡하지 하다가 정비소를 갔는데 냉매 충전하고 그걸로 해결이 안 나는 상황이었고 다 드러내서 수리를 해야 된다. 그 얘기 듣고 안 그래도 애정이 안 가는 차인데 내가 여기 돈을 쓰기가 싫은 상황이 왔고, 그 와중에 알아보다가 온라인으로 사업을 하고 있었다 보니까 뭐 비용 처리도 겸사겸사 해서 장기 렌트로 그때 뽑게 됐고요.
아, 예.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로고가 변경 전이에요. 제가 차 출고받고 한 달인가 두 달 후에 바뀌었어요.
네네. 아.
그래서 조금 그게 마음의 상처.
네. 네.
<laughs> 네.
<laughs> 그 구매 가격 어떻게 해서 한 달치 월 납부금, 보험료는 어떻게 되죠?
그때 당시에 이게 한 3,400만 원 정도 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정확하진 않아요.
네.
저도 그 당시에는 차량에 대한 그게 없었어요.
네.
그랬는데 이제 월 납부금은 한 50만 원 선 정도 나가고 있고요.
아, 괜찮네. 네.
지금 4년을 탔는데 지금까지 토탈 나간 돈은 월 차량 금액으로는 한 2,400만 원 정도 나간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연비가 좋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한 달에 한 15만 원 정도 넣고 많이 넣으면은 뭐 20만 원?
네.
평균적으로 이 정도 나오는데 기름 넣는 걸 까먹을 때가 있어요.
아.
그 정도로 연비는 좋고 그런 차고, 그거 계산해보면은 4년 동안 대략 한 700만 원 정도 조금 넘어가게 기름값을 냈고요.
네. 굉장히 적게 이제 들어갔네요.
그렇죠. 그거 다 하면 3,100만 원. 거기다가 타이어도 교체해야 되고 엔진 오일 이런 것까지 하면 기타 경정비 비용으로 한 2, 300 정도 들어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네요.
네. 음. 네. 지금 이제 거리가 9만 킬로.
네, 9만 탔어요.
야, 그러면 4년 동안 9만이면 1년에 한 22,500 정도 이제 타시는 건데, 예.
네, 제가 한창 싸돌아다닐 시기가 있었어요.
네네네.
네.
<laughs> 아, 야, 근데 이 9만 정도 하이브리드 차 타면 뭔가 그 안 좋아지거나 바뀌는 부분이 좀 있나요?
<laughs> 네. 바뀌는 부분이 있을 줄 알았는데 저도 의아했던 게 하나도 처음이랑 차이가 없고, 이게 장점이자 단점인데요.
네. 네. 어, 예, 예, 예. 예, 이 차의 첫 번째 단점이, 예.
이거는 그냥 정말 제 개인적인 건데, 이 차를 뽑을 당시에 이 가솔린 모델이랑 비교해서 그릴이랑 전면부 범퍼 디자인이 조금 달랐어요.
아, 네네. 예. 음, 네. 음,
그래서 그게 좀 더 날렵했는데, 사실 제 취향은 그쪽이었는데
네. 아, 예, 예.
어쨌든 연비의 유혹에 빠져버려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됐고, 그리고 로고가 지금 이 차는 예전 로고가 그대로 돼 있는 그 차량이라서 이것도 조금 아쉽고, 그리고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옆에 처음 보는 사람을 옆에 태우고 가다 보면 너무 어색한 순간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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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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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진짜 정적이 거의 웬만한 도서관보다 더 심한 그런 정적이 흘러버리니까 좀 뻘쭘한 상황이 있어서 강제로 음악을 좀 듣게 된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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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는 조금 장점이자 단점이 아닐까. 근데 또 익숙해지면은 그만큼 정숙성 있고 조용하고 하니까 되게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리고 K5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양카 이런 이미지가 있어서 그거에 따른 에피소드 이런 것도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에피소드랄 것까지는 없는데 주변에서 차 뭐야 하면은 하이브리드 타고 있는데 라고 했을 때 과학 막 이런 얘기가 좀 들려요.
네, 네,
근데 그걸 의식해서인지 저는 운전을 진짜 조심스럽게 운전을 천천히 하는 편이거든요.
네, 음, 네, 네.
근데 그게 더 의식이 돼서 운전 습관이 개선이 되지 않았나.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차의 그 장점, 네, 오늘 총 몇 가지 준비하셨죠?
네.
네,
장점은 한 세네 가지 정도가 될 것 같고, 첫 번째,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런 세단의 디자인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네,
지금은 물론 취향이 조금은 바뀌었지만 이런 디자인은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디자인 첫 번째로 진짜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연비.
네, 음,
연비는 제가 출퇴근하면서 막 26, 27 이렇게 찍힐 때도 있거든요.
아, 네,
그러면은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연비예요.
음, 음,
그래서 언제 기름을 넣었는지 까먹을 정도로 좋은 연비.
네, 네, 네,
두 번째로는 연비고요. 세 번째는 장점이자 단점인 정숙성.
음, 음,
진짜 조용하다. 생각난 김에 말씀드릴게요.
네,
좁은 골목 지나가면 속도가 낮잖아요.
네, 그쵸. 예.
그러면 <laughs> 앞에 사람이 안 비켜요.
아, 너무 조용하니까, 예, 예, 네,
있는지 몰라요, 차가. 네, 차가 있는지 몰라서 안 비키게 되고, 그건 좀 단점인 것 같고요.
네. 마지막 장점은, 예,
네, 그리고 마지막은 장점은 일단은 뭐 돈이 들어갈 게 없어요.
음, 음,
네, 뭐 차, 뭐 잔고장이나 이런 문제도 전혀 없었고, 실내 같은 경우에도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타고 있기 때문에, 네, 되게 한 그 정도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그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요걸 이제 운행하시면서 어떤 뭐 경정비 이런 걸 좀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음, 네, 어, 사고는 제가 난 적은 없는데, 뭐 기본적으로 엔진 오일, 뭐 미션, 뭐 타이어 교환, 뭐 등등 해서 들어갔는데, 저는 토탈 들어간 금액은 한 2, 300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갔어요.
사고나 아니면 그냥 뭐 엔진 오일이나 여러 가지 이런 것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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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음, 음, 네, 네, 네,
근데 제가 좀 약간 차량 정비 쪽에서는 빌런이에요.
음, 아, 예, 네, 네,
잘 안 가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뭐 기한을 넘기고 좀 지나서 가거나 타이어도 마모가 많이 된 상태에서 막 하거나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서 좀 생각보다 돈이 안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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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K5는 또 이제 그 패밀리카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뭐 2열 공간이나 트렁크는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아, 있죠. 음. 2열 공간은 이제 뭐 어머니나 뭐 이제 가족분들이 타거나 친구들이 탔을 때 뭐 2열 부족하다는 얘기 일단 전혀 들어본 적 없고, 제가 이제 뭐 가끔씩 캠핑이나 제가 또 강아지를 키워가지고 이 강아지용 유모차가 꼭 들어가야 되는데 트렁크 공간에 뭐 이런 원터치 텐트, 강아지 유모차, 그리고 기타 뭐 내 짐 같은 거까지 넣어도 충분히 공간이 남기 때문에 되게 좀 좋게 사용이 가능한 그런 차량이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예, 네, 음, 네, 네, 음, 네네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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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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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 이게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우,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